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21장 7절 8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심판이 물러간다. 이런 제목으로 이제 말씀이 나가는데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어떤 말씀을 들으셨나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게 뭐다? 금이다, 은이다, 놋이다. 그래서 금 같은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고, 또 은은 전능자요 속죄자다. 내 찌꺼기가 깨끗해진다. 이런 말씀을 이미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놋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이 나가고 있는데, 이 놋에 대해서는 말씀이 좀 길게 나갑니다. 그죠? 왜냐하면 뜻이 아주 많기 때문에 그래요. 7절에 지금 보니까 모세한테 이제 말했는데, 우리가 원망했으니 우리가 죄를 져서 이 뱀 좀 떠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해서 기도하는 거죠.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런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놋에 대해서 묵상을 해야 돼요. 이 말씀은 커다란 한 66권을 하나로 이렇게 66권의 전체는 결국은 뭐 예수 그리스도 나에 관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다. 이렇게 또 하지만 또 이런 경우에는 금에 대해서, 은에 대해서, 또 오늘은 놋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이 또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깊은지 몰라요, 이 말씀이. 그죠? 놋은 어떤 뜻일까? 여러분, 놋은 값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은 어떠냐? 내게 떨어질 심판이 물러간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심판은 이겨, 이 사랑이. 그래서 심판을 이기는 힘이 있다 이 말이에요. 뭐가? 하나님 사랑이 심판을 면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 오늘 본문 말씀은 불뱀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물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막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높이 세워라. 그래서 보는 자마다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 놋뱀은 뭘 의미한다고요?
놋뱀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한다. 그죠? 왜? 놋은 심판이라고 그랬죠? 그 심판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내게 올 심판이 지나간다고 그냥. 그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을 바라보는 자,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믿고 따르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마시는 자, 그냥 믿어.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 그러면 그냥 내게 떨어질 심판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소나기가 쏟아질 건데 그냥 소나기가 안 쏟아지고 지나간다 이 말이에요. 지나간다는 거는. 지나간다, 지나간다. 근데 왜 하나님의 사랑을 놋이라 그러지? 요한복음 3장 14절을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16절을 또 살짝 봐요. 16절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꿈에도 그냥 절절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놋은 내가 여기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말한다고 말해요. 그러면 이 사랑을 누가 받을까? 누가 하나님 사랑을 받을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누가? 누가 받을 수 있죠? 에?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거요, 그거. 그것 때문에 심판이 지나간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맞잖아요. 그럼 그거지. 그럼 뭐예요? 우리가 뭘 열심히 해서? 뭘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 뭘 열심히 해서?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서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 내 가장 내 마음 한복판에 놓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거. 하나님 자녀니까. 이 권세로 살아나는. 그러니까 심판이 그런 사람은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이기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믿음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냐? 로마서 5장 8절 보고 가야 돼요. 또. 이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우리가 아직 죄인 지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그럼 무슨 말이냐? 십자가는 사랑이다 이 말이에요. 십자가는 사랑이라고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는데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십자가잖아요. 그죠? 그죠? 사랑의 사랑. 그래서 십자가가 사랑이다. 이럴 때 하나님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사랑이다. 하나님 사랑이야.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그 생명의 피를 흘려버렸잖아요. 그분이 생명의 그 피를 흘리지 않았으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하고 사랑하고는 분리를 할 수가 없어. 하나야. 그죠? 하나죠? 사랑 없이 피 흘려요? 그러니까 하나라는 거예요. 사랑이 있음으로 피 흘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 설주 그러다가 발라버리면 심판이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가 있으면 마귀가 들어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는 예수 잘 믿는데 그러면 왜 힘들어요? 왜 아파요? 그러면 그게 이순위가 돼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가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아, 내가 주님 놓칠라. 내가 주님 놓칠라. 난 이제 주님 안 놓치고 오늘 하루 살아야지. 근데 나도 모르게 놓쳐지죠? 그때 틈을 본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주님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해요. 주님 사랑해요. 순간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주님 사랑, 이렇게 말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그러면 틈을 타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으니까 다른 것을 사랑할 틈이 없는 거예요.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은혜 받고도 그냥 다 잊어버리고 놓고 가잖아요. 그러면 또 또 또 봉변이에요. 그 다음에. 그죠? 그런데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참 천국에 가는 게 이렇게 우리는 기대하고 있어요. 천국 잘 믿으니까. 근데 이 천국 가는 사람은 이 손에 흔적이 있어야 돼. 흔적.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흔적이 있어야 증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십자가도 이렇게 쥐고 다녔다니까 이 손에다가 안 놔보려고요. 그런데 그게 어느 때 나타나느냐 하면 사람하고 사람하고 만나면 나타나요. 이 사랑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예수님의 뜻이 나가는지 예수님의 뜻이 안 나가는지 이게 나타나요. 예. 그러니까 그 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어떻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 말이에요. 확증하셨다. 그래서 사랑, 하나님 사랑, 그 피, 예수님 피 동일한 거예요. 하나야, 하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가 사랑이 있으면 마귀가 저저저저저 그냥 물러가, 그냥 물러가.
근데 우리가 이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순간마다 놓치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에 제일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으면, 한마디로 사랑이 있으면 마귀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거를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어떻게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에 보면 아무리 아무리 뭔가 잘해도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고 쫙 나오잖아요. 거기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소리만 난다 이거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렇게 나와요. 왜? 사랑의 바탕에서 다 이루어져야지, 그게 사랑의 바탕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왜 놋뱀, 놋뱀, 놋뱀 하느냐? 왜? 하나님의 사랑이라 그랬죠, 아까. 놋뱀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하나님의 사랑이다. 예. 하나님의 사랑을 본 자는 살아나고 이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사랑을 본 자는 살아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본 자는 살아나는데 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 없는 자는 망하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예요. 그래서 놋은 뭐냐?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 뭘 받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값 없어. 그냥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내가 줄게. 네가 믿기만 해. 받기만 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이걸 상징하는 거예요. 놋이. 그래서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 그럼 그 사랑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딱 거절하면 어떻게 돼요? 심판이 오는 거예요. 그죠? 안 믿는 사람들 심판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사랑 때문에 놋뱀을 보게 된 거예요. 예? 그걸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이 광야에 들려졌다. 예수님을 만나게 됐다. 할렐루야. 감사, 감사, 감사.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그냥 마귀들이 자자자자자자자, 뱀들이 자자자자자자자 물러간다 이 말이에요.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생각, 내 욕심, 내 거 이렇게 하다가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게 나오지. 다 제껴놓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그리고 그걸 먼저 하는 거예요. 이게 아예 나한테 이렇게 들어있어야 돼. 들어있어야 돼. 그죠? 여러분, 이 놋은 심판을 말한다 그랬죠. 그죠? 에베소서 1장 22절 보겠습니다.
자, 심판인데 심판이 뭐예요? 그냥 왕창 빠지직. 예? 자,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는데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 예? 그래서 예수님의 다리는 뭐라 그래요? 계시록 1장 15절 보면은 예수님의 다리를 빛난 주석이라고 그래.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예? 예? 풀무불에 단련한 어떻게? 빛난 주석 같다. 샥 찬란하게 빛나는 주석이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처럼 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나도 그러하니라 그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심판주란 말이에요. 심판주. 그 뭐 어떤 일에 큰 일 할 때는 주자를 앞에 붙이죠. 뭐 상주, 뭐 상주님, 그리고 어디 장례식 가면 그죠? 혼주 주자를 붙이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주시라고. 응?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주가 되시니까 아버지께서 만물을 그 발 아래 다 복종하게끔 만들어버렸어. 그러니까 얼마나 신나요. 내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근데 왜 세상 거에 벌벌 떠느냐 이 말이지. 우리가 믿음만, 이 말씀만 똑바로 알아도 믿음이 시들시들할 때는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말씀이 힘이라고요. 왜? 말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걸 잊어버리니까 두려운 거죠. 아버지께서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만들어 주셔서 빛나는 주석, 빛나는 주석. 예수님의 다리가. 그러니까 발로 밟으면 와자자장창 부서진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에베소 1장 22절 쭉 보면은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그의 몸이래. 교회는 그의 몸이면 우린 뭐예요? 우리가 몸이라고요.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우리가 몸이라고. 나는 그의 몸이라고. 그죠? 그래갖고 내가 그의 몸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다리는 뭐라고? 빛난 주석인데, 밟으면 와장창 하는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했다 그래 지금. 그러니까 보배, 날 보배라 그랬어. 보배, 보배. 에? 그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나는 보배야 그냥. 이런 보배 같은 나도 만물을 복종케 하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 원리예요. 근데 왜 맨날 낭망해요?
그거를 왜 인정 안 해요? 그건 믿음이 아니거든요. 이걸 인정해야 믿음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세상을 막 다스리고 온통 세상을 다 다스리셔. 점령해버리셔. 그냥 날로 날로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자의 기운으로 그냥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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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도 그의 몸이니까 교회가 됐나? 나도 충만 충만 허 할렐루야 허 할렐루야 이게 돼야 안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에베소 1장 쭉 보면은 그래. 교회는 그 몸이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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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충만 받으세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을 받으세요. 할렐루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은 아버지께서 보배인 것 같이 보배 온몸 전체에서 번쩍 그리스도의 빛이 나는 자 번쩍 번쩍 내한테서 나나요. 나야 돼요. 나야. 이게 보배예요. 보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이 없다면 어떻게 돼요? 온전한 보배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서로 그래야 돼. 한번 해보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신학교 교수님이요. 말씀을 막 전하고 있어요. 말씀을 막 전하고 있는데 성령님께서 내려가라. 오른쪽으로 갈까요? 네, 왼쪽으로 갈까요? 어? 어느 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내려가라. 그래서 왼쪽으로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갑자기 왼쪽에 앉아있던 어떤 사람이 벌떡 일어나갖고 날 살려라 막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도망가? 막 따라갔지. 그랬더니 저 구석에서 이렇게 처박혀가지고 빠빠빠빠빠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나를 좀 가만두시기만 하면 좋겠어요. 그분 가만둘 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흑암의 세력은 떠나가라 해버리니까 아! 나중에 이 사람이 간증하는데 그냥 빛이 그냥 장대만큼 있다만큼 큰 사람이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막 질렀다는 거예요. 응? 그랬더니 그 한마디에 바로 자기를 떠나가는 게 있더라. 여러분 그런 거 안 느껴봤어요? 수도 없이 느껴봤죠? 이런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신학교 교수님만 이런 능력이 있나요? 이거 잘 믿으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건데 이 믿음이라는 건요. 이 말씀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은사 은사 그래가지고 은사가 되면은 다 된 줄 알거든요. 근데 은사는 과정이에요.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폐한다잖아요. 사랑만 남는다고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폐할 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폐하지 않을 게 중요한데, 응? 이런 평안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내 안에서 내가 내 안에서 보배의 빛이 이렇게 쫙 나오는 거.
너는 세상의 빛이야. 응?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 충만, 충만하게 하는 자야. 이렇게 해서 충만이 배터리가 북북북북 충만 배터리가 <laughs> 여러분 난 배터리 볼 때마다 저렇게 채워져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세상에는 전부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 다 나와 세상에 원리에. 예? 여러분 그래야 안 그래요? 응? 지난주에 까치 얘기했잖아요. 열심히 집 짓고 있어요 지금. 건축, 야 건축 참, 뭐 건축가라고 나니까. 그러면서 또 한번 휘둘러서 이렇게 또 창문 들여다보고 가요. 그래서 내가 그 인터넷을 봤더니 까치가 사람을 기억한대요. 해꾸지 하면은 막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막 깍깍거리고 그런다고 그런 게 다 써 있더라고요. 아하, 사람도 기억하는구나. 꼭 기억하는 것 같았어. 그 까치는. 그래? 참 재밌어요. 그래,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 예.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충만, 충만, 충만되면은 까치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내 믿음은 그래. 그럴 것 같아. 왠지. 안 그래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놋이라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는 심판자다 그 말이에요. 심판주. 그래서 나도 세상을 심판할 수 있도록 내가 지금 충만한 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된 교회를 오늘도 세우고 또 내일도 세우고 튼튼하게 하고 이런데 내가 꼭 필요해. 이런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충만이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야. 나. 이 만물이 있는데 그 만물 아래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자의 충만인데 그때가 바로 하나님 심판이 믿는 자들에게 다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예요? 심판이 지나갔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이 꽉꽉꽉꽉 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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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찰랑 차라 그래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 그러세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에서? 예루살렘에서. 그건 평강이란 뜻이거든요. 평화. 그래서 이곳이 바로 여기가 바로 평화가 넘치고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냥 한 번 와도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또 오늘 채우고 또 소멸하고 이게 아니에요. 채웠으면 그걸 다시 다시 계단을 짓는데 한 단, 두 단 하고 또 세 단 할 때 이걸 부시고 다시 하면 맨날 그 자리라고요. 이거를 잘 유지해서 말려서 잘 관리하고 그 다음에 3단, 4단, 5단 지어야지 계단을. 그래야지 끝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죠? 여러분 물어볼게요. 마가의 다락방 120문도가 성령 받았죠?
120명 다 받았다? 아니면 한두 명 안 받았다? 네? 다 받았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나는 안 된다 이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 사울 왕이 어떻게 돼요? 다윗을 죽이려고 막 라마나욧에 들어가잖아요. 거기서부터 이제 예언이 시작됐네. 아이고 뜨거워 옷 다 벗고, 아우 아 뜨거워 우리 예언하더라. 누워서 옷 다 벗고. 그러니까 사울도 예언자 중에 있더냐. 예. 마가 다락방 여기가 마가 다락방이 이렇게 내가 믿을 때 주님의 역사 속에 100% 내가 오늘만큼, 오늘 말씀에 의한 만큼 은혜 받는 것만큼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평화 속에 들어가야 돼. 내 안에 성령 충만 찬양하면서 받고 또 말씀 중에 받고, 맞아 맞아 잊어버렸는데 그 말씀 잊어버렸는데 다시 생각나네 이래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너에서 뭘 받아? 우리가 뭘 받아? 성령이 임하시면 뭘 받아요? 권능을 받아요. 그래요. 권능을 받는데 아 좋아. 놓쳤다가 다시 받았네. 이제 놓치지 말아야지. 이래야지. 받고 또 흘리고 다시 또 내 받아야 돼. 이렇게 하면 맨날 일단이야. 맨날. 그죠? 그래서 지혜 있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오른손에 장수가 있고 왼손에 부귀가, 여러분 좋아하는 부귀. <laughs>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성령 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 오른손에 권능, 왼손에 부귀. 이렇게 받는 거예요. 이렇게. 할렐루야지 할레. 보배야. 이래서 보배야. 그러니까 기쁨 충만. 여기. 천국이 다 심어지는 거예요. 여기 두 손에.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뭘로 말할 수 없어. 근데 내가 보배니까 보배니까. 어? 그래서 예수님의 다리가 뭐라고요? 불불에 달려나 빛난 주석 같다고 그랬어. 그의 음성은 맑은 물소리 같대. 빛난 주석 하얗게 빛나는 거예요. 하얗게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배가 내 몸에 나타나기 위해서는 꼭 하나 받아야 되는 게 뭐요? 단 하나 성령 충만 받으면 돼. 그냥. 내가 성령 충만하면 생각나고 알아지고 실천도 되고 믿어지고 다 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이 받기만 하면, 이 성령 충만 받기만 하면 내 심령이 어떻게 돼? 천국이에요. 오른손에 권능, 왼손에 부귀 딱 쥐고 말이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 가지고 뭐 아픈 사람한테 그냥 만지면 그냥 낫고. 이런 역사를 일으켜야 돼 집에서. 왜? 심판의 역사가 나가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빛으로 말미암아 흑암을 물리쳐야 돼 여러분이. 그래서 빛난 주석, 빛난 주석. 여러분 뭐 그냥 10가지로 그냥 합병증이 걸려가지고 말이죠. 그냥 막 이런 사람이 빛의 역사가 확 들어가는 순간 일어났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빛은 심판을 물리친다고 말해요. 할렐루야. 빛난 주석이기 때문에 그래요. 철장 권세 가지고 질그릇 깨뜨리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내 아버지께 받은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냥 주님 빛이 번쩍 나가면 심판은 그냥 물러가는 거예요. 이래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 그 영광, 생명 꽉 받으시고 또 한 주간을 승리해야 돼. 한 주간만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죠? 우리는 이 쌓여지는 충만으로 인하여 또 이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날들이 지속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